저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, 시청자분들이 포인트로 비경 대리 돌기를 신청해 주셔가지고 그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와, 세 분이나. 세 명이다, 세 명. 일 캐랑 창백 비경? 일단 일 캐부터 할게요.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소통하면서 딱 이렇게까지. 어때, 어때요? 이렇게 친절한 스트리머가 어딨어? 어때? 나비 수정 없다고? 아, 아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또 누굽니까? 나비 수정 먹기 장인. 딱 기다리세요. 제가 보여드립니다. 아, 또 이렇게 내가 다섯 개 말고 더 먹어주는 거, 아, 이거 참. 이거 고급 인력 낭비인데 참. 자, 해드립니다. 농가 가봅니다. 근데 나 이거 한 번도 안 돌아봤어. 이 비경은 어떻게 돌아요? 오, 얼었어, 얼었어. 얼었어, 얼었어.
아프다고 울지 마.
와, 풀피로 깼어. 아! <laughs> 하나 나왔어요. 어, 마음에 들죠? 종려가 좋아하겠네.
회수. 아프다고 울지 마.
아, 뭔가 이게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니까 손이 되게 많이 꼬인다. 어메? 아니, 근데 딜이 무진장 세. 이렇게 했는데 사십 초 나와요. 어? 아. <laughs> 예, 참, 이거 누구 주세요? 혹시 그 유라 같은 거 모으는 건가요? 어, 프롬피, 프롬피. 어떤, 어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유라커 파밍 중이라고? 죄송합니다. 할 말이 없습니다. 저의 잘못입니다. 요이미야 팟. 아야카팟. 어, 아야카팟 써야지. 아야카팟을 쓰고 싶기 때문에. 이 파티는 어떻게 써요?
기운 차리세요. 준비됐나요?
준비됐나요?
방해하지 마세요. 슬슬 끝내도 되겠.
나 가무를 사실 안 써봤어요. 가무 어떻게 써요? 아야카도 사실 안 써봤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써본 캐릭터가 <laughs> 많이 없어서. 아, 난 그냥 아야카 궁딜이 보고 싶었어. 아, 여기 아니네? 그, 유이님, 혹시 그 종려를 다시 세팅해 주시는 건 어때요? <laughs> 운 개없다고? 아이, 뭔 소리예요. 어, 이거 하나, 아. 아, 양리로 더 돌아주세요? 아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아. 아, 이거 뭐라고? 아, 바라몬 소피의 보너스. <laughs> 어, 딱 하나 더. 이거 대, 제발. 근데 이거, 이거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치, 피 띄우면 인정?
Nope.
그러니까 너희는 세상 밖에서 표류해온 거라고?
어! 뭐죠? 이거 그거잖아요. 어, 얘 걔잖아.
이방인, 너희의 여정은 여기까지야.
오, 근데 이 캐릭터 예쁘다.
누구? 정의의 주관자. 여기서 인간 아이의 범죄를 끝내는
치. 그래서 캐릭터 선택하잖아. 이거. <laughs> 아, 네, 한 번만 확인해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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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나가게 해줘요. 나, 나가게 해줘요. 오와, 너무 싫어. 이거지, 이거지. 와, 팔십팔, 팔십팔 학번이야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가요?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 방송사고다, 방송사고. 알트 에프포를 누르고. 어쩐지 이메일 인증이 안 가더라. 일단 다른 분? 오케이, 오케이. 요게 다섯 개, 요거 다섯 개. 이렇게. 바로 갑시다. 유파티, 종려의 사이노의 풀행자의, 오, 요런 파티. 한번 제가 써볼게요. 이게 뭐 나오죠? 아야, 아야, 아야. 아파, 아파. 존, 아, 엄청 아파, 엄청 아파. 그 값을 치르거라! 풀이 다 사라져버렸어. 이거 베네꿍, 아, 모르겠다. 종려, 어! <laughs> 어. 기다려. 베네꿍을 쓰지 말아보자. 올라가지 마. 그거 왜 올라가? 아이, 몰라. 공 써. 오, 번개 터지는 거 봐. 어, 터지는 거 봐, 터지는 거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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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세, 짱세. 아니, 풀 또 없네? <laughs> 아이, 아이, 풀은 사치야. 여러분들, 풀은 사치예요. 어, 도금 두 개. 이게 나쁘지 않다. 어때요? 엄마 치약, 원충이면 이거 치, 피 붙이면 돼. 에이치피면 나쁘지 않은데. 물, 브롬피? 뭐, 브롬피 나왔어요. 아, 이게 뭐가 어려워. 야, 무서워. 아, 야. 날 괴롭히지 말아줘. 불, 도잉, 도잉.
아, 왜 연소가 뜨냐고. 아, 몰라. 아, 아 몰라. 쉴드도 없고. 아, 쉴드, 쉴드. <laughs> 제 잘못입니다. 에이치피. 와, 원피. 진짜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의 잘못입니다. 제 불찰입니다. <laughs> 아니, 이게 내가, 어, 이게.
아무튼 입만 벌리면.
난 동료가 세상 가장 좋다. 짱세다, 짱세다. 단결을 내리겠다! 맞아요. 어떻게 하셨대? 사실 바라 조합이 쓰고 싶었어요. 또 번개만 있네, 이거 참. 또 번개만 있네, 또 번개만 있어. 아, 다른 조합 써도 된다. 하지만 이 조합이 쓰고 싶어요, 저. 이 조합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고 싶어요. 그죠, 그죠. 드디어 풀 묻혀. 이게 성장하는 스트리머라니까, 난. 성장한 거예요, 성장. 오! 어떤데, 어떤데, 어떤데?